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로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반도체 관련 중에서 두 종목을 좀 분석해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 킵니다. 애플카 관련주고요. 지금 LG이노텍이 애플카에 이제 카메라를 납품할 계획인데, 지금 LG이노텍에 납품하고 있는 덕우전자가 그 이유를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쭉 올랐습니다. 지금 세력이 들어왔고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도 세력이 들어왔고요. 거래량 없이 빠지고 세력 들어왔죠. 빠졌죠. 다시 한번 여기서 음봉 매집을 했거든요. 그런 다음에 내렸다가 그냥 빠져야 되는데 다시 들어올린 다음에 또 음봉 매집하고 또 빠져야 되는데 또 지금 급하게 올렸습니다. 지금 이거는요, 지금 세력들이 엄청 이렇게 흔들고 있습니다. 지금 개미 털려고 엄청 흔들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장기선들이 지금 얘네들이 오르다가 마른 형태에서 지금 이렇게 혼합배열로 됐어요. 혼합배열로요. 자, 여기에서 지금 정배열 초기로 이렇게 나가는 이런 상황이고요. 지금 세력들이 뭔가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여기죠. 이 박스권 11,000원, 여기 6,000, 여기 6,500원, 여기 박스권에서 미친 듯이 흔들고 있습니다. 지금요. 요거 조만간에 뭔가가 있겠다 싶습니다. 지금 이거는요. 자, 보시면은 또 얼마나 좋아요. 쐈어요. 쐈는데 이쁘게 또 눌려줬어요. 자, 매수 타점이죠, 여러분. 딱 21선 지금. 자, 여기 21선 딱 눌려서 지금 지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자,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매매하기. 자, 요거 일단은 여기 121선, 여기 121선 장기선 밑에 여기 맨 끝에 여기 121선 8,000원 정도 손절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눌렸다가 이렇게 한번 쏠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일단은 중장기적으로 한번 보실 만한 종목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혼합배열이고요. 혼합배열의 특징은 하나 있어요. 이게 이 중간에서 이렇게 놀다가 엄청 크게 쏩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쭉 내려가기도 합니다. 근데 다시 이렇게 중앙으로 올라갔다 내려온다는 거. 이게 근데 언제 쏠지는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근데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부터 엄청 흔들고 있다는 거, 조만간에 요 LG카 관련해 가지고 얘가 한번 생기면은 얘가 한번 쏠 것 같다라는 거, 지금 월봉상으로도 보면 주봉상으로 보는 게 더 낫겠네요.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자, 여러분들 보세요. 상장 이후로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왔죠. 내려왔다가 여기에서부터 지금 미친 듯이 흔들고 있어요. 거래량 들어온 거 보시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만약에 쏘면은 전고점 뚫고 간다고 봅니다. 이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중장기적으로 한번 투자해봄직합니다. 요거 딱 여기 손절가 잡고 여기에 계속 요거 매수 한번 해보시고요. 만약에 이거 깨면은 일단은 매도하세요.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근데 예를 들어서 여기 6,500원 근처에까지 왔다 그러면 일단 매수를 해보시고요. 아니면 이렇게 제가 밑바닥 매수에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V자가 됐을 때 매수를 하셔라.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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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때는 매수하면 안 된다. 이렇게 V자가 돼야 된다. 이렇게 그럴 때 매수하셔라. 여기에서 요 언저리에서 V자 이렇게 나오면은 다시 매수하면 되시죠. 여기에서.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는 매도를 하시고요. 어디서 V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 밑에서 매수를 하시면 다시 회귀를 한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한번 요렇게 매매 전략 한번 해보시고요. 또 하나는 자화전자예요. 자화전자는 요것도 덕우전자 같이 애플 관련인데요. 지금 너무 떴어요. 지금 이게 좀 리스크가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죠. 위에 물량이 없으면 올라가기도 쉽지만 이게 시세가 끝났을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리스크가 있으니까 요거 단기 매매 못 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딱 여기 박스권입니다. 지금 35,000원에서 여기 30,000원에서 35,000원 여기 박스권입니다. 30,000원에서 35,000원 요렇게 한번 칼 대응 해보시고요. 요거 한번 여기 30,000원 이탈 하시면은 손절하시고, 그리고 여기 지금 매수 타이밍이 한번 11선에서 매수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11선 매수 잡고 한번 요렇게 매수하는데, 지금 요 고점이 없는 이렇게 추세 매매 위에 고점이 위에 차트가 없는 거는요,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 어디에서 이렇게 내려올지 몰라서 목표가 잡기도 좀 힘들고 좀 매매하기가 쉽지는 않죠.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한번 보시고, 만약에 이렇게 올라갔다 한 4만원 정도까지 한번 보시는 게 어떨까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이거 35,000원까지 이렇게 먹었다는 거는 4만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요거는 좀 좀 리스크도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또 25,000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심하시면서 매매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것도 애플카 관련주 덕우전자와 같이 이렇게 지금 나왔기 때문에 요거 한번 추세 매매 잘 하시는 분들만 이거 하세요. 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